6월 17일 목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100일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424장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찬송가 424장을 부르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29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욥기서 29장 1절로 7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그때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 다녔느니라. 내가 원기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 주셨도다. 그때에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젖으로 내 발자취를 씻으며 바위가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쏟아냈으며 그때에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아멘. 사람들은 때가 지나간 과거에 형통하고 잘 나갔던 그때를 상기하면서 참 좋았다 이렇게 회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좋고 행복하고 자기 인생의 최고봉인 그런 시간이었지만 그때는 정작 느끼지 못하고 그냥 지나친 다음에 나중에 그것을 깨닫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그때가 참 행복했었는데 이것을 회상한 것은 이미 시간이 지난 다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은 과거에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이 보호했던 것을 회고하면서 그때 축복된 삶을 추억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서 29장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욥은 무엇을 추억했으며 무엇을 하나님께 감사했는가, 이런 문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절에 보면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세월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비참한 생활과 비교하면서 그때는 참 좋았다 회고하는 그 좋았던 세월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던 때 그랬는데 이 보호한다는 말은 샤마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하나님이 지키고 안위한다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 과거에 하나님이 함께했던 때 평안과 만족한 삶이 자기를 보호하고 지켰던 그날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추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상기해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는 좋은 때 형통할 때 하나님이 함께할 때 그 최고의 순간에는 그 당장에는 최고의 순간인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아주 좋은 외국의 여행지에 갔을 때 최고의 휴양지에서 즐겨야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부부끼리 싸우는 경우가 있어서 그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보지 못하고 그냥 방에 들어가서 서로 말도 안 하고 지내는 경우를 왕왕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좋고 행복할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때 그것이 축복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그때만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힘들고 어려울 때도 여전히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형통하고 좋을 때만 도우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절망과 낙심과 질병이 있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3절에 보면 그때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추었고 내가 그 빛을 힘입어 암흑 속에서도 걸어다녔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과 번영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등불처럼 우리 인생을 비췄을 때 내가 어둠 속 암흑에서도 걸어다닐 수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그리고 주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 우리는 어떤 시련과 암흑의 길도 우리를 막지 못한다는 것이고 당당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제자들은 도망자였지만 성령을 받고 충만한 다음에는 당당히 시련을 맞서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능력과 권세가 있어서 핍박자를 뛰어넘는 당당함을 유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의 불을 품고 흑암의 길이라도 밝히면서 걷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삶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면 전능자가 함께 하실 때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고 내가 거리에 나갔을 때 성문이나 거리에 자기 자리가 있었다라고 욥은 말했습니다. 그 당시 성문이라고 하는 것은 재판과 교육의 장인데 원로들만이 그곳에서 사람들을 내려다보면서 재판도 하고 또 가르치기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욥은 이렇게 원로들과 함께 성문에 높이 앉아 있었습니다. 거리에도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가 어딜 가든지 존경받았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했던 형통할 때를 추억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욥이 형통할 때도 함께했지만 욥이 지치고 고난당했을 때 불평하지만 어려움 속에 있었을 때 그때도 함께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좋을 때 형통할 때 하나님이 함께한 그 손길만 보지 말고 위기의 순간 나를 굳건히 붙잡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과 영적인 눈을 떠야 할 것입니다. 이 같은 삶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성령의 손길을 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주님과 함께함으로 형통한 삶을 나타내 보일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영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 손길을 붙잡고 어떤 형편에 놓이든지 당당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과 함께 동행함으로 복되고 아름다운 선한 열매를 가득 맺는 아버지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